모든 챔프들 중에서 지 혼자 이십 분 솔바론 일 분 컷이 가능한 녀석이다. 그렇게 잘 큰 거 아니어도 가능한데다가 어려운 컨트롤을 필요로 하는 것도 아니고 실전에선 용이나 전령 핑 찍어도 안아주던 버러지들도 바론 핑 찍으면 매혹 걸린 것 마냥 귀여우니까 삼십 초 컷을 낼 수 있다. 백정 포지션에서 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스노우볼이니 각이다 싶으면 일단 핑 찍어보자. 눈덩이는 노래 서며 접는 드나 불가 판정인데 세주아니와 마이와는 다르게 조금 특이한 판정을 가지고 있다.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눈덩이 굴리는 중에는 이속 버프가 무한히 유지된다. 이게 뭔 개쌉소리냐면 극단적인 예시로 십 미터를 쓰자마자 바로 눈덩이 굴리면 십 미터 버프가 끝나도 눈덩이가 끝날 때까지 이속 버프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다. 오리 더블유 룰루 더블유에도 적용되며 실전에서 제일 많이 쓰는 곳은 바로 바위게다. 바위게 이속 버프 받고 눈덩이 굴리면 게임 삼, 사 분 내에 이속 이육백이 나오는데 상대 입장에서는 가만 이 라인 전하다 트럭 맞고 이 세계로 가게 되는 셈이므로 바위게를 자주 활용하자. 누누의 메인눈은 대체로 난입을 들어주는 편인데 추노나 도주할 때도 용이하고 누누 자체가 슬로우 맞고 우객하는 경우가 정말 많아서 난입이든 화저항이 존나 쏠쏠하다. 첫 번째 줄에서는 빈망외의 잡이고 두 번째 줄에선 기민함도 좋긴 한데 깨달음도 나쁘지 않아서 취향 것 찍자. 세 번째 줄에 무리를 걷는 자는 누누에겐 필수인데 이속 증가도 용이하고 오브젝트 챙길 때 증가되는 능력치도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난 복결충이라 복결 찍는다. 보조룸 뭐 들지는 나 때부터 전해져 오는 분쟁거리들 중 하나인데 사실 보통 누누가 보조는 뭐 드는지 사람들은 관심조도 없고 게임 승패에도 딱히 영향 없으니 미니언 해체 분석기를 쳐들던 마공점을 쳐들던 그냥 알아서 찍자. 그래도 통계 사이트 가기 귀찮은 친구들을 위해 대충 복붙해놨다. 참고하길 바란다. 누누 선템은 태불망이 국룰이었는데 십 점 이오 패치로 태불망이 날아가면서 대신 추천하는 선템이 있다. 바로 제국의 명령이다. 누누의 스킬은 죄다 에이피 개수가 붙어있어 은근 개꿀인데다가 제국의 명령 데미지도 알차고 무엇보다 가격이 이천오백 원으로 십 회자다. 물론 jungling이 좀 느려지긴 한다. 특히 이거 선템으로 가면 돌거북 잡는데 영겹의 시간이 걸리므로 돌거북을 첫 캠프 외엔 잘 안 먹게 된다. 돌거북 말한 김에 팁 아닌 팁인데 작은 놈은 냅둔 채로 큰 놈과 중간 놈을 다 잡고 이쁘게 모아서 더블유로 밟고 지나가주면 정글템 데미지 빨로 처리하고 도도하게 칼날 부리를 먹으러 갈 수 있다. jungling 말한 김에 하나 더, 두꺼비와 블루를 동시에 먹어주는 게 좋다. 스플댐도 스플댐인데 패시브가 각각 터져서 생각보다 빨리 잡는다. 템 설명하려다가 삼천포로 빠졌는데 아무튼
Don't even worry about it.
신화템 이후로 갈만한 템은 망갑, 비사지, 가갑이 제일 무난하고 요놈들같이 눈덩이 끊는 싸가지 없는 것들이 많다면 진지하게 밴시도 추천한다. 가고일이 십상타치템이긴 한데 백정 따위가 가기에는 템값이 서울 집값만 하니까 좀 고려해보고 가자. 아 물론 이건 절대지존 필수템이다. 꼭 사라.
이번에서 말한 것의 연장선인데 시작할 때 주는 버프 역시 눈덩이에 적용되고 눈덩이가 일 렙 강딜이 백팔십이다. 말파궁 일 렙 강딜이 이백인 걸 감안하면 진짜 양심이 지구를 출타한 스킬이다. 그래서 상대가 일 렙 족밥 냄새가 술술 나면 시작하자마자 눈덩이 찍고 달려보자. 물론 팀에 흡연충이나 웹툰충이 없어야 한다는 전제가 있다. 나도 흡연충인데 내가 거지새끼일 때 담배값이 없어서 집에 있던 전공책이랑 철학책 알라딘으로 들고 가 그대로 인체연성에서 담배랑 왕뚜껑 사먹었던 적이 있다. 걔네들은 니코틴에 뇌가 지배당한 가여운 애들이니 겜늦게 들어와도 그냥 그런갑다 하자. 아무튼 영분 인베가 아니더라도 이런 하체 라인업이라면 일 분 삼십 초에 쳐들어가는 것도 재미를 많이 볼 수 있다. 앞서 말한 게 다 실패로 돌아가서 leash를 못 받는 상황이 와도 칼날부리 혼자 빠르게 먹을 수 있으니 괜찮다. 내가 롤에서 무조건이라는 말을 잘 안 쓰는데 누누는 무조건 빨간 강타다. 누누가 딜이 살짝 모자라는 게 아쉬웠는데 그걸 보충해주고 맞다이도 상타치로 만들어준다. 애초에 이속이야 떡칠되어 있고 이에 슬로우가 이미 있어 파란 강타가 노슬모라 빨간 강타 드는 것도 있다. 여담으로 슬로우는 가장 높은 하나만 적용된다. 이의 둔화와 파란 강타의 둔화가 중첩이 안 된다는 뜻이다. 알고 있었다면 good job이고 몰랐다면 지금 알았으니 되었다. 사실 나도 안지 얼마 안 되었다. 윌럼프는 하이에나 마냥 가리지 않고 다 처먹는데 자크젤리, 티버, 요링 여친, 공어충 쉽게 생각해서 강타 쓸 수 있는 건 다 먹을 수 있다. 그래서 하이머딩거 연맥이기 딱 좋은데 일 렙에 사전작업 해놓는 걸 방해할 수도 있고 궁포탑이 대략 피가 팔백에서 천삼백 정도라서 Q강타로 바로 삭제 가능하다. 또한 잡아먹기 덕분에 오브젝트 관리가 편한데 용이나 바론치기 시작할 때 Q smite 데미지를 보고 미리 계산만 해주면 뺏길 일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 아 그리고 엔티알도 누누하면 빼놓을 수 없는 요소 중 하나다. 엔티알하고 나서 꿀벌꾼이 국누리고 여유가 된다면 컨트롤 삼을 눌러 커여운 춤을 춰주자. 누누의 근본은 sitting champ다. 아무리 잘 커봤자 혼자 할 수 있는 게 제한될 때가 많고 팀원들 키우는데 실패했다면 게임이 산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커진다. 그래서 태블망선템으로 jungling에 치중하는 것보다는 선제국 띄워서 갱갱갱 위주로 게임을 풀어나가는 게 더 좋다는 것이 내 의견이다. 누누로 갱가는 건 정말 단순하다. 당겨지거나 오 대오 라인이면 눈덩이 굴려서 꼬라박으면 되고 눈덩이 맞추는데 실패해도 궁 있으면 되는 경우도 많다. 미는 라인이다 싶으면 상대 정글 시야 뚫어서 적정글 찾아주거나 오브젝트를 챙기자. 역갱도 개조싹이라 상대 정글 동선 읽는 것도 중요하니 시야를 소홀히 하지 말자. 누누로 비추천하는 플레이가 몇 개 있는데 우선 첫 번째로 다이브가 진짜 개병신이다. 누누는 눈덩이 맞추는 게 핵심인데 상대가 포탑에서 와리가리 치면 눈덩이 피하는 게 너무 쉽고 눈덩이 못 맞추면 디피에스가 너무 낮아 포탑한테 먼저 맞고 저세상으로 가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진짜 웬만한 견적이 나오는 거 아니면 다이브 가지 말자. 그 시간에 용전령 먹거나 상대 정글 시야나 뚫어주자. 두 번째로 메인 탱킹이 별로다. Q 덕분에 전투 지속력이 좋긴 하지만 씨씨 하나 맞고 점사당해서 터지는 그림이 많이 그려진다. 특히 제국의 명령 선템 가게 되면 더더욱 그렇다. 그래서 한타 때는 뭐 하나 끝까지 물려고 한다기보다는 치고 빠지면서 어그로 핑퐁 정도만 하고 원딜 지켜주자. 메인 탱킹을 하려면 이템을 가면 되긴 하는데 앞서 말했듯이 백정 따위가 가기엔 너무 비싸다. 세 번째는 좀 애매하긴 한데 처음부터 메인 딜링을 하겠다고 계획하지는 말자. 계수도 높고 깡딜도 쳐돌았지만 씨씨기에 너무 취약하고 파괴하기도 쉬워서 괜히 딜 넣으려다가 지가 먼저 터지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생각보다 딜이 세서 상대가 스킬이 빠지는 역갱이 존나 좋고 붕대박도 심심치 않게 자주 나와서 애매하단 말을 썼다. 탱템 위주로 가는데 의외의 딜이 나오네 개꿀 정도로만 생각해두자. 메인 탱킹도 메인 딜링도 힘들면 이 새끼는 한타 때 뭔 쓸모인지 물어볼 수 있는데 애초에 이 새끼는 한타 보는 챔이 아니다. 능력치가 갱킹과 오브젝트에 특화된 녀석이라 용절 영바론 잘 챙기고 갱킹 많이 가서 돈 찍노하는 게 전형적인 승리 패턴이다. 중반부엔 이미 벌어진 상황에 눈덩이 굴려준다던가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본대 옆에서 딜러 지키던가이다. 기본적으로 누누로 혼자 중후반 상황을 만들기는 어렵다고만 말하겠다. 어렵다고 표현한 이유는 이 게임에 반드시라는 건 절대 없고 칠십오억 지구인들 중 한난 내 의견일 뿐이다. 태블막 너프에도 지 혼자만 치솟은 승률 꼬라지를 보면 분명 조만간 모가지가 날아갈 녀석이다. 그러니 어서 너프되기 전에 꿀을 빨아놓자. 성능이 진짜 지금 개십사기인데 어려운 챔프도 아니다. 당장 내가 스킬 콤보를 굳이 영상에 안 넣은 이유도 이 챔프 자체가 졸라 직관적이라 한 번만 해보면 다 감이 오기 때문이다. 그러니 어차피 너프될 거 왜 하냐고 비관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냥 모험 떠나듯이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해보자. 모험을 하는 동안 많은 것을 겪을 거고 모험이 끝나 처음 시작한 장소로 돌아와 보면 전부 다 성장해 있을 거다. 내가 지어낸 말은 아니고 티에스 엘리엇이란 소설가가 한 말을 따라해보았다.